가평은 저와 상의하십시오. 가평 전문가 호반부동산입니다. 가평 전문가가 엄선한 추천 매물, 자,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꽤 오랜만인 것 같아요. 자, 다시 찾아온 기회 이억 구천팔백 시리즈 그 오 탄, 자, 사 탄까지 반응이 너무 좋고 빠른 거래가 어, 이루어졌는데, 자, 이 매물 역시 빠른 거래가 예상이 됩니다. 대지 백육십일 평, 어, 주택 철근 콘크리트 삼십오 평, 자, 이 층 주택 컨디션 좋은 예쁜 집에 예쁜 정원, 넓은 텃밭, 넓은 주차장, 남서향으로 탁 트인 view, 우수한 조망, 편리한 접근성, 어, 쾌적한 주변 환경, 뭐 어느 것 하나 흠잡을 게 없어요. 여기에 어, 가장 더 그 흠잡을 게 없는 건 이 거래가, 현실과 맞지 않는 이 거래가. 자, 계산기를 두드릴 필요도 없어요. 건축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어, 금방 아실 거예요. 철근 콘크리트 삼십오 평, 건축비로만 해도 이 거래가가 나옵니다. 아, 즉 건축비로 어, 서울 한 시간 거리 가평에 아, 전원주택을 취득하시는 거예요. 아, 거듭 말씀드리지만 아, 토지 구입해서 건축을 계획 중이시라면 아, 정신건강에 해로울 수 있어요. 아, 그냥 이 물건 취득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자, 영상에 보시는 대로 주변 혐오시설 일절 없고 쾌적하고 어, 산 중턱으로 사람이 아주 살기 가장 좋은 그런 고도라고 해요. 어, 사십육 번 경춘국도에서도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가깝고, 진입로 경사 없고 편리하고 어, 전철역 인접시내도 가까워요. 자, 우선 서울 접근성 먼저 볼게요. 서울 잠실 롯데 기준 오십일 킬로미터, 실시간 오십사 분 거리고요. 어, 전철역, 청평역, 청평시내 육 킬로미터, 십일 분 거리입니다. 아, 상천역은 더 가까운데 이 점 삼 킬로미터, 오 분 거리예요. 자, 상천역 주변으로는 인프라가 없어서 청평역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자, 그럼 매물 상세 내역 빠르게 살펴보고 현장 필드 영상으로 안내 이어가겠습니다. 자, 상세 내역 보겠습니다. 대지 면적 백육십일 평, 아, 전용 백삼십구 평, 그리고 도로 지분 포함해서 백육십일 평이고요. 건평 삼십오 평, 이 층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방향 남서향으로 어, 난방은 기름, 수도는 지하수 사용하고요. 아, 사용승인일 이천십육 년 십이월, 뭐 이천십칠 년 시라고 어, 보셔도 되고요. 방이 세 개, 욕실이 두 개, 그리고 외부 보일러실이 있고요. 그리고 다, 어, 수납공간 다용도실 하나가 있고, 어, 테라스가 아주 넓어요. 그리고 지목은 대지와 도로 어, 두 필지입니다. 자, 특징으로는 강력 추천하는 가성비. 아, 지금 이 금액으로 이런 물건 어, 만질 수가 없어요. 만들 수도 없고요. 자, 무결점의 스탠다드 전원주택이에요. 거주를 위해서 주인분이 직접 어, 건축을 하신 정든 집입니다. 그리고 사방이 동서남북 쾌적한 아, 숲이에요. 아, 쾌적한 전원단지고요. 남서향으로 탁 트이고 그 어, 조망이 아주 우수해요. 그리고 편리한 생활 인프라, 아, 전철역이 바로 인접 전철역은 이 점 삼 킬로미터, 그리고 초등학교랑 어, 이 점 삼 킬로미터밖에 안 되지만 어, 그 인프라가 없어요. 그래서 인프라가 있는 그 인접 시내 저 청평역 육 킬로미터 십일 분이고 서울 잠실 서울 접근성도 좋아요. 오십일 킬로미터 실시간 오십사 분 거리입니다. 자, 급매 이억 구천팔백에 거래하겠습니다. 자, 현장입니다. 자, 지-, 들어오는 진입로 입구고요. 자, 해당 주택. 어, 자, 지금 뭐 주차장 굉장히 널찍한데 지금 그 폐기물을, 어, 폐기물 처리하시냐고 이제 슬슬 이사 준비를 하십니다. 그래서 뭐 그 불필요한, 아, 그런 뭐 생활 폐기물 뭐 이렇게 밖에 스티커 붙여서 내놓으셨고, 자, 요 주차장 뭐 두 대까지 아, 널찍하게, 예, 공간 넉넉하고요. 자, 이거 이렇게 생활 폐기물 이제 이사 준비하시냐고 어, 밖으로 스키, 스티커 붙여서 내놓으셨어요. 자, 야외 수도 뭐 텃밭에 물 주고, 어, 하는, 어, 차에도 물 좀 뿌리고 하는 야외 수도 편리하게 빼놓으셨고, 자, 텃밭 공간도 아주 넉넉해요. 텃밭 공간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넉넉합니다. 그리고 그 텃밭 주변으로 과실수, 자, 이건 뭐 그 복숭아 나무 같고, 자, 복숭아 꽃향기가 아주 아주 좋아요. 그리고 요 아로니아, 어, 아로니아 나무 같아요. 자, 아로니아 나무도 있고, 그 텃밭 주변으로 과실수가 제법 있어요. 자, 지금 요 앞에도, 어, 이건 뭐 매실로 보여지는데 아주 벌이 얼마나 많은지, 자, 이 꽃향기 맞고 벌이 굉장히 많아요. 자, 아로니아, 아로니아 나무도 아주 그 경계목 못지않게 심으셨어요. 자, 대추나무도 굉장히 실하고 대추가 제법 열릴 것 같습니다. 자, 대추나무도 아주 실해요. 자, 달래, 봄의 전령 달래가 벌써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뭐 텃밭에 이렇게 쪽파도 있고, 텃밭이 아주 그 넉넉하고요. 공간, 텃밭 공간 넉넉하고 주차장 공간, 음, 보시는 것처럼 넉넉합니다. 자, 정원도, 어, 정원도 협소하지 않아요. 자, 이 층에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자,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고 남서향으로 아, 그, 그 view도 아주 우수하고 탁 트여 있어요. 뭐 채광 말할 것도 없고요. 자, 이렇게 과실수와, 어, 유실수와 이제 소나무, 어, 이거는 그 자두나무 같아요. 자, 자두나무도 지금 막 꽃망울이 터질 듯 합니다. 네, 이렇게 소나무도, 어, 아기자기하게 잘 가꾸셨고, 자, 이것도 대추나무가 또 한켠에 있고, 과실수가, 어, 은근 제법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산홍, 철쭉도 집 주변에, 어, 많이 있고요. 봄 되면 이제 개화가 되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그 주방으로 들어가는 보조, 어, 출입문이고요. 자, 야외 그 보일러실. 자, 그럼 주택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자, 주택, 어, 철근 콘크리트 주택 아주 그 하자 일절 없고요. 주택 컨디션 아주 좋아요. 자, 지금 뭐 조금 그 많이 정리를 한 상태예요. 자, 이사를 어, 준비를 지금 미리 어, 차분히 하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뭐 살림살이가 많이 없는데 거주를 하는 주택입니다. 거주를 위해서 어, 주인분이 직접 어, 지인을 통해서 지신 거예요. 저, 건축을 하신 거예요. 자, 뭐 살림살이는 많이 없으나 현재 거주를 어, 하시고 계신 주택이에요. 자, 수압 어, 좋고요. 어, 물 역시 뭐 거의 약수급입니다. 자, 이 주방에서도 이렇게 밖에 어, 정원을 보실 수가 있고, 아, 거주를 위한 주택이다 보니까 방이 세 개, 아, 욕실이 두 개, 공간, 거주 공간으로 어, 넉넉합니다. 자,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 세탁실, 예, 이렇게 수납 공간 있고, 어, 조금 전에 밖에서 어, 들어오는 거 보조 어, 출입문. 자, 이곳하고 주방에서 바로 어, 나가실 수 있게 이곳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자, 여기가 주방 옆에 어, 다용도실. 자, 주방. 자, 조금 허전해 보이긴 합니다만, 아, 거주를 하는 집이고, 어, 지금 많이, 어, 불필요한 건 많이 짐을 빼시고, 어, 지금 차분히 이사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자, 이거는 그 붙박이장이에요. 자, 붙박이장. 이건 집에 어, 부착이 되어 있는 붙박이장이고, 자, 여기 일 층의 방에서도 어, 정원과 이 텃밭과 주차장 이렇게 다 어, 채광이 되고, 자, 일 층에 방이 하나, 그리고 어, 욕실 하나, 그리고 계단 밑으로 뭐 허투루 남는 공간이 불필요한 공간이 없어요. 자, 계단 밑으로도 이렇게 그 수납 공간이 어, 넉넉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 층으로, 어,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이 층에 이제 방이 두 개, 어, 그리고 베란다가 어, 아주 넉넉해요. 앞뒤로. 자, 발코니가 앞뒤로 아주 넉넉하고요. 자, 이 층에 거실, 그리고 이 층에 아, 여기가 자, 이 층에 침실이 되고요. 그리고 이 층에서도 자, 뭐 뷰 좋죠. 조망 좋습니다. 그리고 발코니 공간이 아주 넉넉한데 잠시 후에 나가 보고요. 자, 이 층에 이제 그 욕실, 이 층 욕실도 어, 널찍합니다. 자, 보시는 대로 이 층 욕실 널찍하고요. 자, 이 층에 두 번째 방. 자, 이건 역시 뭐 침실로 쓰셔도 되고, 뭐 아이들 방, 뭐 서재 쓰셔도 좋고요. 자, 이 남서향 뷰 좋죠. 자, 여기가 그 이 층 방 옆으로 어, 이렇게 그 조그만 이런 발코니가 있고요. 뭐 티테이블 하나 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발코니가 있고, 앞쪽 발코니가 아주 넓어요. 자, 그 전에 자, 이 층에 그 삼 층으로 어, 삼, 이 층 어, 복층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요 이 층에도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아주 어, 여유 있게 넉넉해요. 자, 철근 콘크리트 옹벽 보이시죠? 자, 철근 콘크리트 옹벽, 예, 그대로 노출이 된, 예, 이렇게 이 층에도 어, 여유 있는 수납 공간, 아, 다용도실이 있고요. 자, 이 이 층에 이 발코니가, 베란다가 아주 넉넉해요. 아주 그 공간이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자, 이 층의 베란다 공간이 아주 여유 있고 넉넉해요. 자, 이렇게 그 일 층, 이 층 내부, 외부 모두 살펴봤습니다. 자, 현장 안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촬영 무료입니다. 아, 영상 제작 또한 무료고요. 어, 매물 접수, 어, 중개 상담, 아, 언제든 좋습니다. 아, 전화 많이 주시고요. 아, 그리고 아울러 가평의 부동산을 가지고 계시다면은 가평 전문가와 상의하십시오. 빠른 거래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아, 많은 부탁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가평 전문가 호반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